자, 이번 시간에는 금속 재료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금속 재료는 기계 재료라고 하는 것의 어떤 줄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기계 재료, 그러니까 즉 기계는 사람이 인간이 살아가는데 좀 편리하도록 만든 어떤 그런 장치를 보고 우리가 보통 기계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기계 재료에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금속 재료, 그 다음에 비금속 재료, 그 다음에 복합 재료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요거의 각각에 대한 것은 제가 그냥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이 잠시 뒤에 배우게 되는 금속의 일반적인 성질이라는 걸 우리가 배우게 될 텐데, 금속 재료는 그러한 일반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는 재료를 보고 우리가 금속 재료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 비금속 재료는 조금 이따 배우게 되는 금속의 일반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지 않은 금속 재료가 아닌 것을 보고 우리가 비금속 재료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비금속 재료는 무슨 세라믹, 뭐 고무, 뭐 나무, 뭐 이런 것 등, 내지는 뭐 유리 이런 것 등이 비금속 재료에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 복합금속 내지는 복합재료라고 표현하는 것은 우리가 서로 다른 두 개 이상의 재료를 조합을 해서 만들어 가지고 독특한 성질을 얻기 위해서 사용되고 그렇게 만들어진 것을 보고 우리가 복합재료 이렇게 얘기하죠. 예를 들면 뭐 콘크리트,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는 FRP, 그래서 FRP는 섬유 강화 복합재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FRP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끝에는 플라스틱으로 되고요. 섬유라는 의미의 파이버, 그 다음에 강화라고 하는 의미의 reinforcement, 그 다음에 플라스틱, 이런 용어를 우리가 쓰게 되는데, 이런 것도 금속 재료의 공통적인 성질 뭐 이런 것들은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복합 재료로 분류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용접하고 관련된 것은 대부분 이런 금속 재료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타이틀 자체가 금속 재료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접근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금속의 일반적인 성질. 자, 첫 번째가 상온에서 고체이다. 여기서 말하는 상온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온도, 즉 영상 한 18도 정도를 의미하는 게 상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온도에서 대부분 고체이고, 단 수온이라고 하는 것, Hg는 액체죠.
자, 수은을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의 금속은 우리가 18도씨 상온에서는 고체이고 결정체이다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정을 가지고 있는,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것이 금속의 일반적인 성질이고요. 두 번째, 빛을 대부분 반사하고 고유한 광택이 있고 고유한 색깔이 있는 것이 금속이다라고 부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강도가 크고 가공 변형이 쉽다. 그래서 전성, 연성이 크다 그러는데, 자, 강도란 얘기는 뭐 스트렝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재료가 외력에 견디는 힘을 보고 우리가 보통 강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 강도가 일반적으로 좀 높은 것이 금속의 일반적인 어떤 성격이고요. 그 다음에 전성, 연성이라고 하는 것은 늘어나는 성질. 재료가 힘을 받으면 뭐 이런 방향으로 늘어나든지 안 그러면 뭐 이런 방향으로 늘어나든지 늘어나는 성질을 보고 우리가 전성, 연성이라고 표현하는데, 일반적으로 금속은 이 전성, 연성이 크다라는 거죠. 강도도 크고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열, 그 다음에 전기의 좋은 전도체다. 좋은 전도체라는 얘기는 열을 잘 통하는 거고 전기도 잘 통하는 어떤 그러한 재질을 보고 우리가 금속 이렇게 부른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비중 경도가 크고 용융점이 높다. 이거 다시. 자, 비중을 조금 이따 물리적 성질에서 다시 배우게 되니까 그럼 그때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경도. 자, 경도는 강도랑 약간 구별이 되지만 강도는 조금 강한 정도. 강한 정도로 우리가 강도라고 얘기했을 때 경도는 좀 단단한 정도. 자, 보통 금속이 경도가 높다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비금속 중에서 뭐 고무 이런 것은 경도라는 측면에서는 대략 조금 낮은 어떤 그러한 경우를 가질 수가 있어서 금속 재료와 좀 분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용융점이라는 얘기는 이 고체 상태인 것이 액체 상태로 변할 때, 그러니까 녹는 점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 등이 일반적으로 높은 게 금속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뭐 다섯 가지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이런 다섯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금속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만약에 이런 다섯 가지 성질을, 그러니까 다섯 가지 성질을 모두 구비한 것을 금속이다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불완전하게 불완전하게 구비한 것을 보고 우리가 준금속 이렇게 얘기합니다. 준금속 이렇게 얘기하고, 전혀 이런 다섯 가지 성질을 구비하지 않은 것을 보고 우리가 비금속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옆에서 예를 들면 세라믹, 고무, 나무, 유리 등은 여기에 주로 보통 해당이 되겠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합금의 성질 한번 보죠. 합금의 성질. 자, 합금이라고 하는 것은 자, 영어로 이렇게 적습니다. 알로이. 그 다음에 한문으로. 자, 여기서 보다시피 금속을 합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합금이 반대되는 개념을 우리가 순금속 이렇게 얘기합니다. 순금속, 순수한 금속, 순수한 금속. 아무것도 불순물이 없는 그런 순금속, 순금속 이렇게 두 개를 합하게 되면 얘를 보고 합금 이렇게 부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A라고 하는 순금속하고 B라고 하는 순금속하고 합해가지고 C라고 하는 합금이 나타나게 되는데, A라고 하는 금속과 B라고 하는 금속의 성질보다도 더 좋게 만드는 걸 보고 우리가 합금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금속 재료는 일반적으로 순금속을 기계 재료로 사용하지 않고 대부분 합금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순금속들은 대부분의 순금속 등은 재료가 앞서 나왔던 어떤 성질의 재료상 성질 중에서 강도라든가 경도라든가 이게 비교적 높진 않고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기계적인 재료로 조금 부적당한 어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순금속하고 이런 순금속하고 합해서 합금을 만들게 되죠. 그래서 합금의 경우 제조하기가 쉽고 그 다음에 기계적 성질이 좋으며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기계재료로 많이 활용이 되고, 그러한 금속 재료는 비금속 재료보다도 오히려 기계적 성질이나 물리적 성질이 우수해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순금속 100% 순도를 갖고 있는 그러한 금속은 전성, 연성은 풍부하지만 어떤 강도나 경도가 좀 약하고 전기와 열의 양도체이지만 합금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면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그래서 합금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자, 합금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일반적인 특징은 첫 번째가 용융점이 낮아진다. 강도와 경도가 높다. 자, 순금속이 조금 강도나 경도적인 측면에서 기계재료로 사용되기 조금 부적당할 정도로 강도가 경도가 적은 것이 일반적인데, 그러한 순금속을 합해가지고 강도나 경도가 우리가 필요로 한 용도로 좀 높일 수 있다면 이런 합금으로 기계재료를 활용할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주조성이 크다.
자, 주조성이 크다는 얘기는 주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이 크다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예를 들면 쇳물을 만들 수가 있고, 녹여서 쇳물을 만들 수가 있고, 자, 거기에 따른 어떤 쇳물에 잘 흘러다니는 유동성이 좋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이 주조성이 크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산성, 내열성이 증가한다. 내산성, 내열성. 내열성이 좋다. 다시 얘기하면 산성에 견디는 성질을 내산성 이렇게 얘기하죠. 바꿔 얘기하면 부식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내부식성이 크고, 그 다음 열에 견딜 수 있는 성질이 비교적 합금을 하게 되면 좋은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네 번째, 색이 아름다워진다. 색이 아름다워진다. 자, 순수한 금속일 때는 색이 일정한 색깔이 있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색을 우리가 원하고자 한다면 합금을 통해서 이러한 특징을 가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용융점. 그 다음에 전기 열 전도율이 낮아진다. 낮아진다. 자, 용융점이 낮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조금 외워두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저쪽에 가서 그럼 용융점이 낮아지는 거에 대해서 예를 한번 들어보고, 그 예는 이 다음 강 정도 내지는 그 다음 강 정도에 한번 다시 나오게 되니까요. 자, 합금을 하게 되면 용융점이 낮아진다라고 표현을 드렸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순수한 철의 용융점이 대략 1538도 정도 됩니다. 뭐 플러스 마이너스 2도씨라고도 보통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흑연 내지는 탄소라고 부르는 이 탄소가 대략 6.67% 정도 포함이 되어 있는 어떤 그러한 탄소는 이 용융점 온도가 대략 1550도 정도 됩니다. 자, 이거 두 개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합금을 만들어 봤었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얘를 보고 우리가 보통 탄소강입니다 라고 보통 부릅니다. 탄소강입니다 라고 부르는데, 이때 탄소강에 Fe하고 C가 대략 한 4.3% 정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을 때, 이때 용융점이 대략 1140도 정도로 낮아지는 어떤 그러한 경험을 우리 앞서서 공부했던 분들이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의미로서 대략 이 정도의 용융점을 가졌던 것이 합금을 했더니 용융점이 이렇게 뚝 떨어지더라. 이것이 합금의 특징이고, 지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반드시 외워두셔야 되고, 제가 한 3, 4번 정도 강조를 할 거니까요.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합금을 하게 되면 용융점이 낮아집니다. 그 다음에 대표로 다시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드리면 A라고 하는 순금속, B라고 하는 순금속을 합금을 해서 C라고 하는 합금이 나오게 된다면 C라고 하는 합금은 A라고 하는 순금속에 비해서 강도, 경도도 좋고 기계적 성질이 더 좋아야 되고요. B보다도 더 좋아야 합금을 하게 되는 이유가 생기는 거죠. 두 개를 합했는데, 두 개를 합해서 C라고 하는 합금이 나오는데 A보다도 못하고 B보다도 못하면 굳이 합금할 이유가 없는 거죠. 자, 그런 적인 측면에서 나머지 기계적인 성질 뭐 이런 것들은 다 좋아지고 용융점은 좀 낮아지는 어떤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합금이더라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뒤에 페이지 넘기시면 금속 재료와 성질 중에서 물리적 성질 나옵니다. 자, 물리적 성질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순금속이 가지고 있는 이 웬만해서는 변하지 않는 그러한 성질을 보고 우리가 물리적 성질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고유의 순금속마다 이 물리적 성질이 다 틀리게 됩니다. 대신에 순수한 금속일 경우에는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외우기만 하면 되는 거죠. 첫 번째 나와 있는 것이 비중. 자, 비중은 중량을 비교를 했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되는 무게는 뭐냐면, 무게는 4도씨의 물입니다. 4도씨의 물. 예를 들어서 똑같은 같은 크기, 같은 부피라고 해드리죠. 같은 부피에 이 부분에는 4도씨의 물을 집어넣고, 예를 들면 여기다가는 철을 집어넣었다라고 표현을 해봅시다. 그럼 이때 얘의 무게를 우리가 1로 보고 이 상대적으로 이 같은 부피, 요 부피에 4도씨의 물의 크기를 1로 보고 같은 부피의 철의 무게를 우리가 재봤더니 7.86 정도 되더라. 그래서 철은 7.86을 우리가 비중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이런 의미다라고 보시는 거죠. 4도씨의 물을 같은 부피에 집어넣어서 비교 대상이 되는 다른 어떤 그런 물질을 이 똑같은 부피에 집어넣었을 때 그때 무게를 보고 우리가 비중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랬습니다.
자, 어떤 물질의 무게와 그와 같은 체적의 4도씨의 물의 무게를 비교했는 것을 보고 우리가 비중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비중이 대략 4보다 낮은 경우를 우리가 약간 가볍다라고 표현해서 경금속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4보다 높은 경우는 우리가 약간 무겁다 그래서 중금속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중금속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경금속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대표적인 경금속이 우리가 알루미늄 같은 경우, 알루미늄 비중이 약 2.7 정도 됩니다. 자, 중금속의 대표적인 거 철이라고 보시면 되죠. 4보다 높으니까 7.86. 요 정도 여러분들이 외워두시고 옆에 가게 되면 또 나오니까요. 자, 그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 반드시 외워두셔야 될 게, 우리 금속 중에서 비중이 가장 작은 경우, 가장 작은 거하고 가장 큰 거, 이렇게 두 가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장 작은 거는 리튬, 그래서 LI라고 하는 약자를 쓰고요. 비중이 0.534 정도 될 겁니다. 맞나? 0.534. 그 다음에 가장 큰 거는 IR. IR. 그래서 얘를 우리가 이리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얘는 비중이 22.5? 예, 뭐 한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금속 중에서 비중이 가장 작은 거, 비중이 가장 큰 거, 이렇게 두 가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외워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경금속과 중금속을 어떤 나누는 기준이 4, 또 다른 책에는 뭐 4.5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요. 뭐 4나 4.5나 뭐 대략 요 정도를 기준 삼아서 경금속과 중금속으로 나눈다. 즉 경금속과 중금속으로 나누는 기준의 물리적 성질은 용융점 뭐 이런 게 아니고 비중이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용융점. 금속이 녹거나 응고를 하는 점을 보고 우리가 용융점 이렇게 얘기하죠. 쉽게 예를 들면 옆에 나오네요. 단일 금속의 경우 용해점과 응고점은 동일하다. 자, 용해점. 자, 이게 용융점이라고 하는 건데, 용융점과 응고점 뭐 어떤 차이가 있느냐면, 자, 응고점은 액체 상태가 온도가 냉각이 되면서 고체 상태로 변하는 것이 응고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용융점은 고체 상태가 가열이 되면서 액체 상태로 변하는 선을 우리가 용융점 이렇게 얘기하죠. 자, 어떻게 보면 똑같지만 이게 순금속일 때는 이거 두 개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용융점과 응고점이 같지만 합금인 경우는 얘가 똑같지만은 않다라는 얘기죠. 응고점하고 똑같지는 않다라는 얘기예요. 왜? A라고 하는 금속과 B라는 금속의 각각의 용융점이 다르기 때문에 뭐 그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용융점 역시도 우리가 상용하고 있는 그러한 금속 중에서 가장 높은 거, 이 텅스텐이라고 부르죠. 텅스텐. 텅스텐의 용융점 대략 3410도 정도, 뭐 3400도, 3410도 뭐 거의 비슷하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가장 낮은 금속, 얘는 수은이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수은은 영하 38.89도. 이 정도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철의 용융점은 우리가 대략, 이건 이렇게 표현하면 마이너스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1538도 플러스 마이너스 2도씨 정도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비열 보죠. 비열은 어떤 금속 1g을 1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을 보고 우리가 비열 이렇게 얘기한다. 이 정도는 그냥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선팽창계수. 금속은 일반적으로 온도가 증가되면 좀 늘어나게 되는 어떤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 늘어나는 것에 대한 어떤 계수를 보고 우리가 선팽창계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선팽창계수가 가장 큰 것은 아연, ZN, 그 다음에 납, 마그네슘 순이고, 뭐 작은 것은 몰리브덴, 텅스텐, 이리듐 순이다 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열 전도율, 열을 얼마큼 잘 전달하느냐, 뭐 그런 율이 되겠죠. 자, 길이 1cm에 대해서 1도씨 온도차가 있을 때 1제곱센티미터의 단면적에 1초 동안에 흐르는 열량을 말하고, 일반적으로 열 전도율이 좋은 금속은 전기 전도율도 좋다. 뭐 그래가지고 열 전도율 및 전기 전도율이 가장 큰 순서는 제일 먼저 은, 그 다음에 구리, 금, 알루미늄, 마그네슘 이렇게 쓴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기 전선을 구리로 쓰는 이유는 가장 전기 전도도나 열 전도율이 좋은 은으로 쓰면 더 좋을 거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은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은 대용으로 우리가 구리를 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금속마다 특유의 색깔이 있는데 이런 것도 색깔에 의한 어떤 그 순서를 이렇게 나열해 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성 보죠. 자성. 자성은 자석에 이끌리는 성질을 보고 자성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석에 굉장히 잘 달라붙는 것을 상자성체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좀 덜 달라붙는 것을 뭐 반자성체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상자성체.
자, 상자성체보다 조금 더 잘 붙는 것을 보고 우리가 강자성체 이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자석에 달라붙지 않는 것을 보고 우리가 비자성체 이렇게 얘기하죠. 뭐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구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얘기는 나중에 우리가 한 번 더 다루게 되니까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표 1-1에 보시면 중요 금속의 물리적 성질을 그리는 거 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외워두셨으면 좋겠다라고 표현하는 걸 몇 개를 이게 찍어 드릴 테니까요. 중간에 보시면 철 있습니다. 철. Fe. 요 원소 기호도 여러분들이 좀 같이 외워두시고요. 철 바로 위에 구리 있죠. 구리 CU라고 부르는 거. 그 다음에 제일 밑에 텅스텐. 그 다음에 좀 순서가 좀 그래서 죄송합니다. 제일 위에 알루미늄 AL 정도로 이렇게 부르는 거. 요 정도에 대한 용융점, 그 다음에 비중, 요 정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자주 나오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기계적 성질이라는 거 한번 보죠. 자, 기계적 성질이라고 하는 것은, 자, 기계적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구해지게 되는 성질입니다. 자, 기계적 성질이라고 하는 것은 기계적인 시험을 했을 때 금속 재료에 나타나게 되는 그런 성질로서 종류는 다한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 인장 강도. 인장 강도는 저희들이 앞서서 좀 많이 다뤄봤습니다. 그죠? 인장 강도. 자, 인장 강도 한번 보죠. 자, 인장 강도라고 하는 것은 강도의 일부분인데요. 강도의 일부분인데, 강도라고 하는 것은 재료 내부가 외력에 견디는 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력에 견디는. 그래서 강도는 보통 시그마라고 표현을 주로 보통 하고요. 단면적, 재료의 단면적에 외력이 얼만큼 작용했는가에 따라서 외력은 단위가 킬로그램, 단면적은 밀리미터의 제곱, 그래서 이런 단위를 쓰게 되죠. 그렇게 해서 요 힘 자체가, 요 힘 내지는 하중 자체가 인장력일 경우 우리가 인장응력, 인장강도 이렇게 얘기하고요. 만약에 누르는 압축력일 경우 압축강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잘리려고 하는 그런 힘, 그런 걸 보고 우리가 전단력 이렇게 얘기하는데, 전단력에 해당되는 것이 전단 강도가 될 거고요. 뭐 이런 것 등이 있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 중에 인장력에 해당되는 것이 인장 강도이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자, 외력, 특히 인장력에 견디는 힘을 우리가 인장 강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단위는 요렇다.
또 전단강도, 압축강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성과 연성, 전성은 퍼지는 성질, 연성은 늘어나는 성질. 그래서 이 전성과 연성을 한꺼번에 묶어서 전연성 이렇게도 부른다 그랬었습니다. 전연성이 좋다는 얘기는 우리가 가공하기가 쉽다. 그래서 가공성이 좋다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인성. 자, 인성과 취성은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취성은 잘 깨지는 성질, 인성은 잘 깨지는 성질에 반대되는 좀 질긴 성질을 보고 인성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랬었고요. 자, 뒤에 넘어가셔서 탄성. 탄성. 외력을 가하게 되면 재료가 변형이 되고 그 외력을 제거하게 되면 그 변형이 원래대로 되돌아오는 성질을 보고 우리가 탄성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스프링은 탄성이 좋은 것이다. 자, 그 다음에 creep 있고요. 가단성, 가주성, 그 다음에 피로 있고요. 그러니까 6, 7, 8번은 조금 읽어보시면 이해가 가능할 거고요. 그 다음 피로 같은 경우에는 재료의 파괴력보다 작은 힘으로 계속 반복해서 작용을 했을 때 재료가 파괴되는데, 이때의 파괴 하중보다 적은 힘에 의해서 파괴되는 걸 피로라고 보통 표현한다 그랬고, 앞전에 배웠었는데 피로의 연강의 경우 피로에 적용되는 횟수가 보통 2에 10의 6승에서 2에 10의 7승 횟수 정도만큼 계속적으로 이 힘을 줬다가 뺐다 줬다 뺐다 이렇게 했을 때 이런 횟수만큼의 파괴가 되는 게 피로 파괴라고 얘기를 했죠. 이때 무슨 뭐 재료 내부에 연성 파괴가 되느냐, 뭐 취성 파괴가 되느냐, 뭐 이런 얘기도 여러분들하고 한번 해본 적이 있으니까 예전의 기억을 한번 되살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나와 있는 게 화학적 성질을 그럽니다. 화학적 성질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쉽게 얘기하면 부식인데요. 부식. 쉽게 얘기하면 산화된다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서 한번 읽어보면 금속이 산소나 물, 이산화탄소 등에서 화학적으로 부식이 되는 성질을 우리가 부식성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서 부식의 이온화 경향이 큰 것일수록 부식성이 크고, 부식에 여러분들은 이런 공식을 좀 넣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니켈이나 크롬. 니켈. 자, 니켈이나 크롬은 내부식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재료이다. 그러니까 재료에 예를 들면 철이라든가 뭐 이런 재료에 이런 애들이 들어와서 합금을 하게 되면 부식이 굉장히 견디는 성질이 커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부식성을 제외한 한 두 번째 정도 내산성, 그래서 산성에 견디는 힘, 산성에 좀 강하게 견디는 힘을 우리가 내산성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산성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면 산성을 가진 어떤 그런 뭐 고체도 좋고요, 유체도 좋고 그런 걸 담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그릇 뭐 이런 거는 내산성이 좋은 어떤 그러한 재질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